어서 와. 늦었네.
장사 안 하냐? 웃지 마. 따지러 온 거야.
저리 앉아.
그 남자 너랑 살았던 유부남이지?
나랑 사랑해서 결혼하고 피치 못해 이혼한 사람이지.
다시 부인한테 돌아갔다며.
내가 싫어간 건 아니고 부인이 자기 없음 죽겠다니까 갔지. 간 건 간 거고 못 있겠는 건 못 있겠는 거고.
아, 됐고! 너 지금까지 숙희년 보는 이유가 뭔데? 걔 보고 나 보고 양다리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짓인데?
숙희 병원에서 치료 손 놨대. 말기암. 그동안 안 보고 살았는데 마지막으로 얼굴 보자고 해서. 우리 나이가 그러네. 저승이 코앞인데.
아, 됐어. 아프면 뭐 어쩌라고. 아프면 모든 죄가 다 용서되냐? 그럼 나도 아프고 싶네. 나도 아프고 싶어. 나는 내 인생 조진 숙희년보다 네가 더 미워. 내 절친이란 년이 나한테는 그년이랑 끝낸대 놓고 미국서 만나서 온갖 좋은 데 쏘다니면서 희낙나.
목단 건 아니고 갑상선암. 그때는 수술 기술이 안 좋아서 흉하지. 미국 가자마자 병 걸렸는데 숙희가 소문 듣고 왔더라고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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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좋다. 그땐 그 수술 때문이라고 치고 그 다음에는? 그 다음에도 봤잖아.
처음에는 여기 한쪽만 암이었는데 그래서 등짝 오려서 복원 수술 받았는데 다시 다른 쪽에 암이. 그래서 잘랐네. 다시 난소암으로 아랫배 따고 항암 한 달 남았어. 일 년 전에 다른 쪽 난소가 또 재발을 했거든. 내가 숙희 이용했어. 간호할 사람이 없더라고. 완이랑 어머니는 아는데 내가 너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어. 너 화났는데 이거 빌미 삼아 나 동정하느라고 화병 날까 봐. 배우니까 이미지도 있고. 근데 잘 썼니 나?
거울 보면 알겠네.
우리 집엔 거울이 없어요. 난 내 몸 보기 싫어. 좀 미워. 밥 먹고 가라.
그, 그러게 유부남이랑 왜 지저분하게 그러고 살아. 그러니까 그딴 병이 걸리지. 선벌 받은 거야. 알아? 할 말 있어?
할 말? 없지. 천벌받은 년이 무슨 할 말이 있냐. 그냥 아팠다고. 나도 숙희 보는 데는 사정이 있었다고. 그냥 말하는 거야. 그래, 가라, 가.